안녕하세요. 용감전사입니다. 이건 칼입니다. 이번에는 일제강점기를 배울 거예요. 식민지 지배, 이제 무단통치, 현범결찰제의 태형이란 벌을 내렸어요. 만약 한마, 한마디라도 말, 말해도 일본, 일본 사람들이 엉덩, 엉덩이를 때리는 의식까지 치른 거예요. 그때 매질, 매, 매질로 엉덩이가 찢어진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항문이 없어서 죽는 사람들도 많았, 많았대요. 그리고 조선, 조, 조선 총독부는 경복궁 앞에다가 세우는 건축물인데, 거기에, 거기는 데라우치가 일할 조선 총독부예요. 토지조사 사업은 조선 총독부에서 해요. 재정, 재정을 확보한다는 뜻으로 재정 확보를 해야죠. 문화통치, 이제 치안유지법과 삼미증식 계획을 세, 세웁니다. 일본. 삼미증식 계획은 한국이 쌀을 빼앗았어요. 한국 밭은 일본이, 일본이 싸게, 싸게 산 다음에 아주 큰 농장으로 만든 다음에 그 쌀을, 그 쌀을 사서 그, 그 쌀을 팔아서 아주 큰 돈을 벌어도 백성들은 중국에서 들여온 인삼, 인삼인, 인삼이나 나무를 캐먹, 캐, 캐먹을 정도로 아주 위급한 상황이 되었어요. 이제 민족 말살 통치, 창씨개명까지 하는 거예요. 일본 이름으로 강요하라는 거예요. 제가, 제가 그때 창씨개명을 하면 깡 이진호가 되는 거죠. 그리고 김민솔이 그때 창씨개명을 하면 김소진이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국가 총동원법으로 전쟁에서 한국인을 동원했어. 그때 중국을, 중국을 아주 멋대로 차지한 일본은 아주 힘차게 그때 제이 차 세계대전에 하와이 미국 기지까지 쑥대밭으로 만든, 만든 것도 한, 한국인을 동원한 것이에요. 일본, 일본인이 얼마나 나빴는지 알아요? 그때 우리는 죽을 각오로 했지만 결국 항일운동 이제 볼게요. 삼월 삼일 운동이 시, 시, 운동이 시작되었어요. 그런데 삼일 운동을 삼 점 일 점이라고 부르면 안 돼요. 삼 점 일 점 운동이라고 부르면 그거 사람들이 오해해요. 그리고 고종이 장례식, 그, 그때 삼일 운동에 치른 날이었어요. 고종이 사십 세로 숨을 거뒀어요. 다른 말로 승하. 민족자 결, 그때 삼일 운동을 치른 거예요. X라는 뜻, 그런데 고, X라는 뜻은 고종이 장례식을 방해했다는 거죠. 민족주의자 결사주의에서 이팔 동, 이팔 독립선언을 했고 탑골공원에 왔어요. 그런데 왜 삼, 삼월 일일이냐면 음, 삼, 삼, 사, 삼월 이일은 원래 백성들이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의식이었고요. 그때 백성들이 믿는 천주, 천주교는 그때, 그때 위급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삼월 일일로 한 거예요. 그리고 왜, 왜 장소를 탑골공원으로 했, 했냐면 거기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곳이었어요. 거, 그때 유관순이, 유관순이 지휘자를 맡았고요. 유관순은 십칠 세에 어린 나이에 독립선언서를, 독립, 독립을 이루려는 뜻으로 유관순이 대장이 되었죠. 그리고 대한민국 유관순은 아우내 장터에서도 끝까지 싸우다 끝까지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다가 결국 일본에게 잡혀갔죠. 그 뒤, 그 뒤에 아주 자신이 손과 발과 입을 자르는 의식이, 의식에도, 의식에도 유, 유관순은, 유관순은 그 벌을 바, 받아도 대한민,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어요. 결국 일본은, 일본 사람들은 유관순을 체포해서 사형하기로 했죠. 이제 대한제국이 그 일본은 대한제국이 입과 입과 발, 어, 입을 막고 손과 발을 자르는 듯한 듯했죠. 그, 그런데 그, 그래도 굴하지 않고 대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세웠어요. 상하이에서. 그런데 일본이 멋대로 사, 상하이를 차지하자 계속 옮겨야 했어요. 그런데 일본이 마, 마지막으로 텐진, 텐진까지 차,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임시정부는 막 옮기다가 충, 그, 일본이 감시가 심한, 미치지 않는, 미, 미치지 않는 충칭이라는 데로, 이런, 충칭, 충칭이라는 데로 임시정부가 세워졌어요. 엄청나게 옮겨간 거죠. 상하이로부터 한, 어, 그때 결핵이 조금 유행하진 않았는데, 그때 결핵으로 죽은 사람들도 많았대요. 그리고 이제, 이제 암리 학살 읽어볼게요. 일본들이, 일본 사람들이 의병, 의병을 마구 죽인 거야. 막 탕탕 총을 쏴서. 그런데 수원 화서, 수원에서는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났어요. 일본이 사람들이, 사람들을 교회에 가둬놓은 다음에 불, 교회에 불을 태워 사람들을 죽인 거예요. 그때 삼만 오천억 명이, 억 명이 죽었, 죽을지도 몰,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No. 아니야.
이, 이, 이만 명 정도가 죽다고 예상되어 있죠.
음, 아니야. 아닌 거 얘기 안 해요.
그런데 우리가 본, 본 유적들은 한 이십삼 개 정도는 되었어요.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을 일본이 처참하게 죽인 거죠. 그때 신돌석도 나와 있었어요. 한 아직 몇 명이 죽었는지는 과학자들이 못 밝혔어. 그, 그런데 유물은 조금씩 밝혀냈어요. 저, 음, 한 이십삼 개 정도가 밝혀진 상태죠, 지금. 그리고 박물관에 전시했어요. 그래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 이때 물산, 물산 장려 운동이 일어났어요. 평양에서.
울산 장려운 그리고 봉오동 전투, 홍범도, 청산리 전투는 김좌진이 이끌어 승리를 아주 크게 거두었어요. 그런데 그런데 청산리 대첩은 홍범도의 오천 명이 넘는 군, 군사들과 청산, 청산리 김좌진이 오백 명이 조금 넘는 군사들이 힘을 합쳐 아주 음, 삼, 삼만 명 정도가 되는 대규, 가장 대규모한 전쟁이 되었어요. 그때, 그때는 기습 공격을 하는, 그때는 기습 공격을 하는 작전이 되었죠. 그 홍우동 전투도 원래 이, 그 예전에 배운 학익진 알죠? 이순신이 학익진, 학익진, 학익진과 거의 같은 셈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이순신, 그 이순신이 학, 음, 이순신, 이순신이 학익진을
음, 이제 다음 거 넘어갈게요. 다음 얘기 하세요.
다른, 다른 청산리 대첩과 봉오동 전투에 썼다는 거죠. 이제 육십, 육십, 육, 일, 오, 영, 오, 육십, 영, 육, 육, 십, 영 만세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때 순종의 장례식을 또 방해했죠. 그래도 일본이 조금 잘해주, 잘해주긴 했어요. 순종이 너무 말을 잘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데 그런데 신간회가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최대 규모 단체였어요. 민족유일당, 유일당이었다. 그런데 일본이 감시로 사 년 만에 문을 닫았어요. 그때는 천구백삼십일 년이었죠. 그리고 광주 학생들이 항일운동이 일어났어요. 신민회, 안창호 등등이 있었죠. 그런데 그때 그 전에 그 전에 일본과 패, 일본과 일본 학생들과 패싸움을 한 학생들이 일어났어요. 바로 그 박, 박채원이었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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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학생 학 대학생 일본 학생들이 어떤 여자의 댕기머리를 잘 댕기머리를 보고 깔깔 웃는 거예요.
그래 깔깔 웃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동생 박준채가 그걸 알아챘죠. 그래서 막 제일, 제, 그 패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아주 세게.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두 번째 패싸움에서는, 두 번째 패싸움에서는 경찰의 소방관까지 와서야 진정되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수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가했, 수백만이 넘는 사람들이 했대요. 아니에요, 진짜요. 진짜 맞아요. 진짜예요. 여러분, 이제 한중연합작전이 일어났어요. 한국과 중국이, 중국이 일본을 어, 어디에 공격해야 할, 할지 알아준 거죠. 막 그 기습 공격, 그 일본이, 일본이 기습 공격, 일, 일본이 산골짜기로 가면 조선, 조선군이 이쪽에서 공격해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조선은 중국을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조선어 학회를 한번 배워볼게요. 이제 거의 끝나가요. 조선어 학회는 윤동주, 이역사, 이육사 등이에요. 그런데 왜 이육사란, 이육사란 이름이 붙였냐면, 이육사는 원래 그, 원래 다른 이름이었는데 그, 그 번, 그 일본에 잡혀가 다, 잡힌, 잡힌 번호가 이백육십사 번이었어서 이육사라고 불린 거죠. 이때부터. 그리고 한일애국단이 만들어졌어요. 김구가 만들었죠. 김구, 이봉찬, 상, 윤봉길, 김원봉, 신채호 등등. 그런데 김원봉, 신채호는 의열단이에요. 자, 이제 끝났어요. 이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사랑해요. 안녕.